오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야. 네. 자, 뭐 인사를 누가 한 명 대표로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H.O.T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그래요.
요즘 자주 봐요, 저희.
예, 저번 주에도 저희가 굉장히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요.
예.
네.
어떻게 해서 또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아,
팬들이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네.
예.
예, 나온 거죠.
이야, 좋습니다. <laughs> 예.
너는 유치원생이니? <laughs> 그래요. 예.
자, 오늘 생큐 미팅에서는요, 애프터 서비스 시간을 갖고 있거든요.
음.
보통 가수분들이 오시면 뭐 음반 얘기, 뮤직비디오 얘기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정작 여러분들이 원하는 궁금증들을 별로 풀어드리지 못해서요.
음. 음. 그래요.
오늘 그런 얘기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좋다.
예.
H.O.T 여러분들도 오늘만큼은 조금은 솔직하게, 네?
예.
있는 그대로 뭐 얘기하는 거.
예.
네.
예, 괜찮겠죠? <laughs> 괜찮겠구나.
예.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예.
아,
오늘은요, 저희가 질문을 드리기도 하지만, 저희가 질문 드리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묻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래서 저희가 길거리에 나가서 H.O.T 이것이 궁금하다, 이런 질문들을 받아왔거든요.
오호.
예, 혹시 윤정수 씨는 H.O.T에게 가장 궁금한 게 혹시 있으십니까?
예. H.O.T한테 가장 궁금한 것은, 뭐, 저는 연습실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예상외로 정말 늦은 시간까지, 무척 늦은 시간이었거든요.
예. 예.
연습에 열중하느라고 저한테는 인사 한번 하고 한마디도 건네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즘도 그렇게 연습을 좀 계속 늦게까지 하는지, 아니면 조금 이제 요령도 생기고 좀 아무래도 프로니까 조금은 어떤 그 여유가 남는지 그런 게 궁금합니다.
하고 있는지. 그쵸, 그쵸.
네.
지금도 똑같고요.
예.
여유 H.O.T에게는 여유란 없다.
아,
왜냐면 팬들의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거의 충족시키려면 정말로 정말 저희도 머리도 아프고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됩니다.
네. 그럼요.
예,
그럼요. 부담이
그리고 요즘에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해야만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도 굉장히 굉장히 열심히 해야 또 저희 H.O.T 팬 여러분들을 또 H.O.T 팬 여러분들이 H.O.T 사랑하는 걸 자랑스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요. 요즘도 연습을 열심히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네.
언제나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하고 그렇습니다.
그 중요하죠? 그죠? 예.
2월 달에 쿨하고 또 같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웃지 마, 이 녀석들아! 좀 얘기요. 쿨하고 지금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월 달쯤에 앨범이
자, 네. 지금 복장도 딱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저에겐 가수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요. H.O.T 이것이 궁금하다. 여러분들의 질문을 H.O.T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보시죠.
희준이 오빠는요 맨날 머리를요 방방 뛰었다가 가라앉았다가 하는데도 머리가 맨날 찰랑찰랑 거리는데 그 비결이 알고 싶거든요. 그 비결 좀 말해주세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아, 예, 방방 이렇게 머리를 띄울 땐요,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하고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할 때는 또 스프레이를 안 바르거든요. 근데 스프레이를 한 다음에 그 샴푸할 때요, 좀 오래 하는 편이에요.
네.
다 씻겨 내려갈 때까지 한 1시간 정도 샤워를 하면서 계속 샴푸를 한 5번 정도 하는데요. 그것 때문에 머릿결을 안 상하게 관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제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예.
예, 예.
진짜 어떤지. 오, 야, 비단이다, 비단.
<laughs> 예, 비달 비순으로 합니다. 그래서 비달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머릿결이 저도 머리 색깔도 너무, 근데 H.O.T 멤버들이 머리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도 머리가 염색을 하고 그러면 너무 많이 상하는데 머리가 항상 찰랑찰랑찰랑거려서 저도 그 비결이 정말 궁금했거든요.
그래요, 예. 네, 그래요.
1시간 동안 샴푸를 5번 정도 하면서.
예, 그리고 트리트먼트를요, 일주일에 2번씩 하게 되어 있는데요.
네.
저는 그걸 어기고 매일 합니다.
예.
오.
예, 그러니까 잘 되더라고요.
네.
예, 그리고 또 저희 또 코디 누나들의 네, 또 힘든 네, 성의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성의가 또,
저기
네.
예.
계시군요. 예, 성의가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잘했다고 말이죠. 이러고 앉으. 알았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 희준 씨 머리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는데요. 다음 질문도 어떤 분한테 갈지, 예, 보자.
근데 우혁 오빠한테 물어볼 게 있는데요. 오빠, 근데 지방 내려갈 때마다요, 쫄바지 쫙 빼입고 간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오빠 정말이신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가죽하고 천하고 청 재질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 중에서 뭘 제일 잘 입는지 궁금하거든요. 오빠, 우혁이 오빠 꼭 알려주세요.
예.
예, 생각하시는 그런 쫄바지가 아니라
네.
네.
좀 <laughs> 면바지라고 하죠.
<laughs>
좀 맨날 힙합을 입다가 좀 작은 바지 입으니까 그 쫄바지를 느낀 거예요, 제가.
예.
그래서 쫄바지를 얘기했는데
아.
예.
완전 쫄바지가 아니라 그냥 면바지 좀 <laughs> 면바지입니다, 면바지.
네, 스타킹 그런 재질이 아닙니다. <laughs> 네.
예.
예.
면바지.
그 여러분들이 쫄바지 딱 그러면 레깅스 같은 거 있죠? 이렇게 무용수들이 입는 것 같은 몸이 드러나는.
네네네. 예, 예.
<laughs>
H.O.T 생명 끝나죠. <laughs> 그런 거 입고 길거리 다니면.
왜 예전에 신성우 씨나 이런 분들이 즐겨 입으시던 이렇게 뱀 가죽 무늬 이렇게 있는 그런 바지를 생각하죠.
그렇습니다. 네. 아, 맞아, 맞아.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예.
저희가 생각할 때는.
오, 막 생각난다.
예.
그 라스베가스를 떠나며의 영화에도 그 주인공 배우가 신었던 그 가죽 구두 같은 그런 걸로.
예. 그쵸, 그쵸.
예. 아, 아무도 모르나?
그런 걸 생각하는데?
생각이 안 나나? 아무도? 예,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면바지인데 항상 힙합을 입고 다니니까 좀 그렇게 느낀다.
그렇군.
그런 얘기였습니다.
네.
자, 그래요. 쫄바지에 대한 비밀은 이렇게 풀렸네요. 그럼, 예.
면바지였습니다. 예.
그럼 다음 분 질문을 들어보도록 하죠.
예.
토니 오빠, 요즘에 겨울이 점점 추워지는데 맨날 그런 썰렁한 얘기 말고요. 좀 따뜻한 얘기 할 생각 없으세요? 그리고요, 지금 생각나는 재밌는 얘기 있으면 해주세요.
야.
네. 제가 근데요, 정말 썰렁하려고 썰렁한 건 아니고요. 정말 재밌게 하려는데 제 자체가 이게 잘 안 되는데요.
예.
그러면 제가 이 자리에서 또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와, 바로 딱 그냥 딱딱 나오는구나.
예, 예.
네, 별사탕하고 알사탕이 있었습니다.
예.
둘이 싸움을 한 거예요. 근데 별사탕이 이겼어요. 왜 그랬을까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래?
글쎄요.
글쎄요.
네.
윤정수 씨, 이게 개그래요.
알이 깨졌나?
<laughs>
<laughs> 예, 별사탕 이겼다는 얘기.
아닙니다.
예.
건빵이 도와줬습니다. 아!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아,
예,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나고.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예, 예,
네, 별사탕하고 알사탕이 또 싸움을 했어요.
예. 예.
근데 이번엔 알사탕이 이겼어요. 왜 이겼을까요?
알이 안 깨졌겠지. <laughs>
아닙니다. 건빵이 군대를 갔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는 얘기였는데요.
군대 가겠습니다. <laughs> 네.
아, 재밌었습니다, 토니 씨.
H.O.T한테는 이런 개그가 그 팀 내에서 이런 개그에 대한 이제 반응이 딱 이제 몸에 밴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요, 애들이 제가 안쓰러워서 이렇게 웃어주는 거예요, 지금.
예.
아니에요. 토니 군이 원래 굉장히 재밌습니다.
예.
굉장히 재밌고요.
예.
저희끼리 있을 때 재롱도 많이 부려주고 되게 좋은 멤버인데요. 이렇게 방송에 들어가면 긴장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원래 재밌는 분인데 나오면 이렇게 가끔 실수가.
예.
네.
예, 안쓰러워 보인다. <laughs> 잠깐만. 자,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다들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유, 그래요.
네.
많이 오늘 방청객분들도 오셨는데요.
예.
즐거워하셨어요. <laughs> 그걸 보시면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네.
자, 그러면 다음 질문 보도록 하죠.
강타 오빠, 빛 뮤직비디오에서 보면요, 피아노 이렇게 다 부시고 그러는데요. 오빠 정말 피아노 직접 잘 치실 수 있으세요?
아, 피아노를 잘 치느냐고.
예, 뭐 초등학교 때요 피아노를 체르니 30번까지 쳤었고요. 가수 하면서 또 건반을 따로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
이야.
예.
자기가 말하니까 잘 믿지를 못하겠어요.
멋있다. 예.
<laughs> 멤버들이.
다른 분한테 물어보죠. 사실입니까?
예.
사실입니까?
잘 모르죠, 저희도. <laughs> 직접 얘기하기 때문에요.
체륜이 30이 뭐야?
체륜이가 뭐예요? <laughs> 틀리 뭐 이런 건가?
몰라?
네, 계속해 주세요.
그래요.
<laughs>
안 돼요. 그게 그렇게 궁금하셨나 봐요, 여러분들은. 그렇죠? 아주 의외의 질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음 질문, 마지막 질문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다음 질문 보시죠.
그래요.
네, 멤버들 중에서 재현이 오빠가 키가 제일 큰데요. 다른 멤버들을 다 아래로 내려다 보시는 것 같아요.
신동엽 씨 닮았냐?
토니 오빠랑 희준이 오빠가 목이 제일 아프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멤버들이랑 같이 다니시면서 편안한 점과 불편한 점 말해주세요.
예. <laughs> 예. 질문에 아무도 귀를 안 기울였으니까. 예.
예, 일단 제 키 얘기 물어보셨는데 제 멤버들 중엔 제가 키가 제일 실제로 커요.
어떻습니까? 예. 그렇죠.
근데 또 그렇다고 제가 뭐 걸리버 여행기 나오는 <laughs> 그런 사람처럼 그렇게 커서 뭐 불편하고 그런 것보다 그냥 모르겠어요.
예. 네네.
그냥 뭐 이렇게 문 같은 거 있으면 가끔씩 걸리긴 하는데 <laughs> 걸려서 허리를 숙이는 그런 건 있는데 네.
그래서 걸리버 아니에요? 자꾸 걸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걸리버죠? 네. 그런 건 있는데 뭐 그렇게 불편한 점은 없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멤버들은 제일 막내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이렇게 올려다 보려 그러면 좀 그렇지 않나요?
근데요, 이렇게 높이 올려보는 건 아닌데요.
예.
불편할 때가 있긴 있어요. 사진 촬영할 때 저는 이제 재원군 옆에 서는 걸 피합니다.
아.
굉장히.
네, 저희
예.
작아 보이니까.
모두가.
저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닌데요.
예, 그쵸, 그쵸.
재원군 옆에 서면 거의 뭐 걸리버와 난장이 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럼 나도 느끼죠. 작은 편이 아닌, 예?
동감하세요? 동감하세요?
그럼요, 저도. 작은 키가 아닌데, 뭐 재원군 옆에 서는 건 아니지만, 늘 이렇게 좀 연예인들이 좀 키가 좀 다 크잖아요.
예. 예.
제가 그렇게 작다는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그런 분들 옆에 서면 많이 작아 보이더라고요.
예. 예.
<laughs> 진짜 불쌍하다, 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말씀한 질문들에 대해서 H.O.T 여러분들이 풀어주셨는데요. 자, 팩스 사연이 왔거든요.
야, 많이 왔다.
예.
네.
윤정수 씨가 좀 도와주시면서.
전부 다 하려면은 시간이 모자랄 것 같으니까요.
예.
제가 좀 빨리빨리 보고.
예. 자, 저도 제가 먼저 질문 하나 드릴까요?
그래서, 예.
예. 자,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는데, 요 근래 저희 학교에는 H.O.T 소설이 나돌아요. 전 H.O.T 오빠들이 만든 소설인 줄 알고 읽어봤더니 그다지 좋은 내용이 <laughs> 아니더라고요. 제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H.O.T 팬이 좋아하는 나머지 글을 쓴 거라고. 오빠들 혹시 H.O.T 소설을 읽어보셨는지 궁금합니다. 하셨어요. 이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읽어봤습니다.
읽어보셨어요?
예, 그게 좀 안 좋은 내용이에요.
그래요?
안 좋은 내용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응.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이 아니죠. 그러니까 재원 군하고 저하고 뭐 사랑에 빠지고 거기 사이에서 뭐 토니가 아들로 나왔는데 토니가 또 우혁이랑 사귀다가 강타랑 채여요.
오.
그래서 뭐 이렇게 얽히고 설킨 그런 사랑 이야기인데,
나도 나오잖아. 나도 나올걸? <laughs> 어? 나도 나오잖아. 삼각관계라고.
오.
예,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요.
응.
재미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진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로 사귀고 그러질 않느냐.
오.
근데 정말 사실 무근이고요.
네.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만큼 H.O.T가 정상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런 루머들이 떠도는 겁니다.
예.
저는 한 번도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자, 저 질문 하나 읽겠습니다.
예, 예.
아, 그림 너무 잘 그렸는데요. 오빠들이 거의가 집에 애완동물을 기르신다고 하는데요. 3집 자켓 뒤에도 써놓으셨더라고요. 종류는 뭐고 이름 뭔지 가르쳐주세요.
응. 응.
그랬네요? 네.
네, 먼저 저희 집에서는요.
네.
햄스터 한 마리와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는데요.
네.
강아지는 마르치스고요.
네.
이름은 야무입니다. 야무.
야무.
귀랑 내 발만 노랗게 염색을 했어요.
오.
그래서 날라리란 칭호가 <laughs> 붙어 있는데 아무튼 귀엽습니다. 그리고 두령이는요 2년째 저희 집에서 살고 있어요. 아주 노장 햄스터인데요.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노장 햄스터.
노장 햄스터.
근데 햄스터가 그 큰 거죠. 좀 약간 쥐랑 토끼랑 섞은 건가요?
네.
그죠?
네, 맞아요.
아, 온순하겠다. 그거는.
예.
요만한 거는 뭐지? 걔는
시베리아산 햄스터라 그래가지고요.
그래요? 한국에 대강 <laughs> 한국 거를 저기 해야지. 아, 요만한 거는 뭐지? 그게 햄스터인가?
그것도 햄스터예요?
그건
이만한 거는 뭐지?
그것도 햄스터 아닌가요?
다 햄스터인가요?
예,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그냥 햄스터고요. 하나는 시베리아산 햄스터라 그래서 조그매요.
그러니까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되게
잠깐만, 지금 팀 내 분열이 있는데.
그래요.
<laughs>
하여튼 조금 큰 게 토끼랑 쥐랑 저기고 조금 작은 게 토끼랑 아니 쥐랑 다람쥐랑 할 거.
네.
아, 맞다.
그래.
네, 다람쥐하고 쥐.
머리 아파 너무 많은 거 알고 있어.
그래. 노장 햄스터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아셨죠? 자, 다음에
다 안 들어보나요, 얘기?
노장 햄스터까지.
다른 분들은 안 키우고요?
다른 분들.
네. 키우는 거 빨리빨리 얘기하죠.
네, 저도 개 한 마리 키우는데요.
예, 말이 좀 웃겼어요. 예, 개 한 마리 키우고 있는데. 예. 이름은?
예, 재롱이.
재롱이.
네.
종은?
요크셔 테리어.
요크셔 테리어. 귀엽겠다.
덩치가 좀 커요.
그래요?
3년째 키우고 있습니다.
3년째 키우고 또 됐습니까?
노장이
예, 저희 집엔요 시츄란 종류의 강아지가 암컷 수컷 둘이 남매죠? 남매.
남매가 있어요?
예, 둘이 남매, 예, 남매를 키우고 있고요.
부부가 아니고?
그리고 또 푸들 보롱이라고요. 푸들 종류를 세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오, 많이 키운다. 그래요.
네, 저는 우혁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토니 씨. 예. 정말이에요? 야, 그거 참.
우혁이는 또 토니를 키우고 있다 그러던데.
그래요?
서로 키우네요.
그래.
아무튼 그러니 소설이 나오지, 그런 소설이 나오지.
좋네요. 아, 맞아요. 자,
<laughs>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다섯 오빠들 모두 각자의 몸매에 자신이 있으신지요? 스스로 말랐다고 생각하는 오빠와 통통하다고 생각하는 오빠, 날씬하다고 생각하는 오빠 누구인지. 아무튼 본인들의 몸매에 대한 생각이 궁금한가 봐요.
우혁군이 참 몸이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요.
그럼 저희가 딱 해보죠.
예.
자기 생각을 물어본 거잖아요. 그죠?
예.
그죠? 자, 그러면 자신의 몸이 말랐다. 손 들으세요. 재원 씨, 토니 씨. 자신의 몸이 좀 통통하다. 뭐해? 뭐 하는 거야? 다 보고 있는데.
무슨 소리세요 지금요?
알아서
그러면은 또 뭐 있죠?
자신의 몸이 좋다.
적당하다.
적당하다. 자, 자신의 몸이 적당하다.
만족한다.
좋다.
만족하다.
자, 야. <laughs> 정말요? 예. 그리고 우혁 씨는 아까 손 안 들은 것 같은데?
지금
저도 그냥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요?
예, 그럼 지금 손 들었어야죠.
네,
들었어요.
아, 그래요? 미안합니다. 제가 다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은 좀 말랐다고 생각하신 분은 몸을 더 키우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좀 남자답게 이렇게?
네, 운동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밥도 많이 먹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해야죠.
저는 운동을 아무리 해도 살이 안 찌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포기를 했습니다.
살 찌는 걸?
운동한다고 살이 찌나요? 많이 먹어야 살 찌는 거 아니에요?
많이도 먹고요.
네.
제가 정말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정말
많이도 먹고 운동도 많이 하는데
정말 이렇게 살을 키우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새벽 3시에 어쩌다 눈 떴죠. 그때 아이스크림을 막 먹으세요. 예? 진짜 하루는 아이스크림, 하루는 후르츠 칵테일 한 통, 예? 하루는 뭐 단팥빵 그런 거를 새벽 3, 4시에 먹고 바로 자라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바로 눈 감고 자요. 그러면 그게 바로 그냥 그대로 살이 되고 정말 한 일주일 해보세요.
그래요. 그 방법 일주일 후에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질문. 예.
예, 제가 또 할까요?
예.
네. 제가 하겠습니다. 그 우혁 오빠가 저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 그때 교복 입은 장면이 나왔다.
네.
오랜만에 교복 입으니까 어떻든가 그런 질문이네요.
그냥 극중이었으니까 그냥 좋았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다른 멤버들 왜 웃죠? 재원 씨는 왜 웃지?
왜 웃었어요?
왜 웃었어요? 그냥
그냥 웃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들. 자, 네.
예. 제가 질문 하나 할까요?
예, 저는 질문을 뭘 해야 될지.
통신사연으로 들어왔었는데요. 토니 씨가 미국에 얼마 전에 다녀왔다면서요.
오.
예.
왜 다녀왔는지가 궁금하대요. 거기에 대해서 말들이 너무 많대요. 미국에 있는 첫사랑을 만나러 다녀왔다부터 시작해서 소문이 너무 많다고 그걸 밝혀달라고.
예.
아, 첫사랑은 아니고요.
네.
왜냐면 제가 약 8시간 정도 있다 왔습니다. 근데 예.
미국에요?
왜 그랬냐면요. 학교 문제 때문에 체류 기간을 연장하기 위해서 다녀왔습니다.
네. 네.
다른 이유는 없고요.
예.
그래서 엄마 아빠 볼 시간도 많이 없었어요. 사실은. 예.
그렇네요.
그래요. H.O.T가 바쁘잖아요. 예? 바쁜데 마음대로 솔직히 개인 생활 할 수 있겠어요?
네.
아, 팀 생활 해야죠.
죄송해요.
그리고 뭐 첫사랑 보러 미국 <laughs> 예, 그건 좀 힘들죠.
예.
예. 질문할까요?
네.
네. 할게요. <laughs> 자, 희준 오빠.
예.
어떤 잡지에서 오빠가 스웨터를 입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실렸던데요. 예.
스웨터요?
예.
예.
스웨터.
아, 세타요?
세타. 예.
아.
기분이 좋아지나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예.
<laughs> 처음.
글쎄, 스웨터를 입으면 기분이 좋아진다. 그건 저도 이해가 좀 안
예.
예.
가고. 예, 그건 잘 모르겠대요.
예.
응?
예.
오빠가 바나나 우유를 좋아한다고 해서 매일 바나나 우유를 먹고 있대요.
예. 네, 맞습니다. 지금 거의 한 1년 정도 바나나 우유를 먹고 있는데요.
정말요?
저희 팬 중에 한 분이 이런 분이 있어요.
네. 뭐래요?
바나나 우유를 하루에 한 통씩 꼭 주시는데요. 밑에 써 있습니다.
뭐라고?
질리도록 먹어봐라. <laughs> 써서 주세요.
그래서 정말 질렸습니다. 질려서 제가 바꾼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초코우유로 바꿨습니다.
그래요?
앞으로 초코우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초코우유는 흔들어 먹어야 돼.
예.
밑에 엑기스가 깔리거든. 바나나 우유랑 그게 다른 거야.
바나나 우유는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데 말이죠.
그럼 초코는 흔들어.
예.
그렇죠. 무슨 MC 같다. <laughs> 지금 얘기하는 게. 예, 그래요.
아, 그래요. 자, 여러분들 궁금증들을 좀 풀어드리고 있는데 이번에는요. H.O.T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프로그램들 많이 나오고 잡지 인터뷰도 많이 하고 굉장히 많이 하는데 많은 질문들을 받잖아요.
그렇겠죠. 네. 그럼요.
좀 지겨울 수도 있고 해서 저희가 특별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뭐죠?
H.O.T에게 물어봤습니다. 이런 질문 좀 물어봐. 예. H.O.T가 받고 싶은 질문.
네, 노래가 딱 멋있게 깔렸다.
멋있죠? 예.
네.
자, H.O.T가 받고 싶은 질문 어떤 게 있었을지.
우리 재원 군이, 아, 네.
마지막부터 뗄까요?
아니요. 그 특이하게 3번부터 뗍시다. 예.
3번부터 뗄까요?
<laughs> 자, 오늘 특별해.
<laughs> 3번.
예. 자, 재원.
재원 씨.
제일 행복했을 때.
이런 질문 안 받아보셨어요?
받아봤을 것 같아.
네, 받아봤는데,
행복이란 노래 부를 때.
예.
예, 그래도 그런 질문 별로 흔하지 않아서. <laughs> 가수 하면서요, 제일 행복할 때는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뭐 상 타고 그럴 때도 좋지만, 저희 가수니까 무대에서 노래 부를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응. 그래요?
아,
예, 그래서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어서.
아주 소박하지만 참 마음이 담긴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예.
참.
자, 그러면 이번에는 5번을 띄워봅시다.
다음은?
예.
5번을 띄워볼까요?
아무도 예측 못할 걸 몇 번을 뛸지? <laughs> 자, 우혁, 앞으로의 계획.
5번. 이런 질문 안 받아보셨어요?
이게 뭐 <laughs> 특별한 질문 한다 그러더니?
나 정말 궁금해. 이런 질문 제발 좀 물어봐 이건데 저희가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거든요.
예. 네.
근데 아무튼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되시나요?
예.
앞으로 계획이요.
예.
12월 말까지가 3집 활동 끝이고요.
예. 예.
그다음에 대만 콘서트 있고요.
대만의 콘서트 하세요?
예, 그리고 콘서트 계획 있고요.
예.
아.
그다음에 미국 공연 계획 있고요.
예.
그래요? 이거 혹시 H.O.T 여러분들한테 물어본 게 아니고 매니저분한테 <laughs> 이거 질문 물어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럴까요? 예. 손 들어보세요. 없어졌다. <laughs> 예. 자, 2번을 이번엔 뜯어봅시다.
다음은 2번.
예. 뭐, 뮤직비디오 때 상대역, 악기 아줌마, 희준.
이게 뭐죠?
이제 아예 질문도 뭔지도 못 알아보겠다. <laughs> 예.
근데 사실 그 강타군의 피아노, 뭐 강타군의 상대역, 뭐 우리 재원군의 상대역 다 물어보시는데
네.
예.
네.
저만 상대역을 안 물어보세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속상했죠.
오.
제 상대역은 악기 아줌마였습니다.
어.
잠깐 나오는데요.
예.
그분이 정말로 낭모 상가에서 일하시는 악기
낙모상가?
낙모상가.
예, 악기사 아줌마세요.
예.
낙원상가요.
아니, 그걸 말하면 막 낙세모라 그러면 진짜 모를게.
예, 낙세모 상가에서 <laughs> 예, 거기에서 진짜 일을 하시는 분인데 연기를 한 번도 해보신 경험이 없대요.
시작. 낙세모상가에서. 예.
그래서
어.
오.
너무 떨린다고 안 하겠다고 막 그랬는데
예.
음.
그러면 나중에 끝나고 밥을 한 끼 사겠다 그랬더니 그럼 하겠다고.
아.
그래서 이제 했어요.
음.
했는데 이제 대사가 없잖아요. 뮤직비디오는 대본이 없으니까 표정으로 연기를 해야 되는데 대사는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입이 뻥끗뻥끗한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악기를 파는데 이제 물어봤어요.
어.
이게 지금 1,000만 원, 표정은 그거예요.
어, 어.
아, 나 이제 집이 망해가지고 이런 표정인데 아줌마 이거 1,000만 원짜리 악기인데요.
어, 어.
저 2억에 좀 사주세요. 그랬더니 아줌마가 그래요. 얼마나 어렵겠어요. 2억에 사겠어요. 그 대화가 굉장히 전 재밌었거든요.
얼굴은 그렇게 나가고 다른 내용 나가고.
예. 아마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제가 입이 이렇게 뻥끗한 장면 한 번 나올 거예요. 그게 2억. 2억. <laughs> 예. 그걸 유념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재밌습니다.
아, 그래서 악기 아줌마, 악기상 아줌마, 그 아줌마
예. 그래요. 자, 이번에는 1번을 떼는 척 하면서 4번. 1번을 떼는 척 하면서 4번. 예측을 못 한다고.
아, 예.
강타, 멤버들이 가장 자랑스러울 때.
이런 질문도 간혹 받았었는데요.
예.
<laughs> 근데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자랑스러운 걸 얘기해 본 적이 없었어요.
어.
그러니까 재원 군부터 제가 얘기를 해볼.
음, 음,
재원 군이 얼마 전에 수능을 봤잖아요.
음,
굉장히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밴에서 틈틈이 공부하는 모습이 저는 정말 자랑스러웠고요.
음,
또 수능 끝나고 온 날 또 녹음이 있었어요.
차에. 예.
어.
정말 군소리 없이 힘든 내색 하나 없이 녹음을 멋지게 해줘서 너무너무
어.
야,
자랑스럽습니다.
어.
멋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희준이 형은요, 항상 멤버들이 모두 다 느끼는 걸 테지만
네.
음,
굉장히 피곤하고 졸리고 힘든데도 혼자서 이제 저희가 사기도 죽어 있고 굉장히 피곤해하면 혼자서 저희를 굉장히 이렇게 엔돌핀을 돌게 해주세요.
음. 아,
웃음으로써. 사람이 이렇게 웃으면 10분을 더 산다는 소리가 있어요. 한번 크게 웃으면 저희를 한 10년은 생명을 늘려주실 것 같아요.
예. 아, 어.
아, 그리고 또 있습니다. 희준 군이 또 잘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짜증나고 힘들 때 짜증내지 마 이러면서.
예.
네.
짜증난다. 짜증난다.
네.
네.
<laughs> 짜증이 난다, 나. 네, 그러고. 네, 또,
그리고 우혁이 형은요, 굉장히 이렇게 피곤하고 힘들 텐데 이렇게 안무 연습실 가거나 그럴 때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안무 연습실 가서 피곤하게 안무 연습을 하고 새벽에 들어오는데도 아침에 굉장히 일찍 일어나요.
네. 네. 네.
그래서
와.
음.
뭐 강타야 밥 먹었니? 밥 빨리 먹어라. 그리고
어.
부지런하구나.
아침에 제가 늦게 일어나면 와서 깨워주기도 하고 이렇게 위로도 해주고 그럴 때 정말 자랑스럽고 이렇게 형같이 기대고 싶습니다.
음. 어. 예.
그리고 토니 형은요.
예. 네. 궁금해요.
네.
이 토니 형은 이제 얼마 전에 미국을 다녀왔어요.
예.
미국을 다녀왔는데 8시간 있었거든요.
응응응.
근데 그 와중에 같이 사는 우혁이 형을 위해서 잠옷을 똑같은 걸 두 분인가 맞춰서 사왔어요.
어. 어.
그때 8시간 동안 그 정말 일 보러 간 일 보고 하려면 시간이 없었을 텐데 그 사이에 멤버들 선물을 사왔다는 거 정말 저는 그 마음에 너무 감동을 했습니다.
응. 네. 응. 자상한.
멋있다.
저는 제가 자랑스러울 때는요.
예.
이런
<laughs> 거기서 이미지가 많이 깎였다.
예.
<laughs> 지금까지 잘하다가. 예, 근데요.
이렇게 멤버들이랑 그러니까 H.O.T란 팀에 속해 있다는 걸 제가 알았을 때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네.
우리 강타군, 예, 강타군이 정말 일에 대한 애착이 너무 많아요.
그 얘기를 해주세요. 그래요. 응.
그러니까 빛이라는 곡을 우리 강타군이 작곡을 했잖아요.
네.
근데 리믹스 작업이나 이렇게 곡을 이렇게 바꾸는 작업에 있어서 저희도 정말 똑같이 다 힘들고 스케줄을 같이 하는데 저희는 잘 때 우리 강타군은 녹음실 가서 곡 작업을 예, 다시 하고 동생이지만 정말 대견스럽고요.
네. 기계 앞에서 하고. 예.
너무 자랑스러운 멤버인 것 같아요.
야, 우리 서로들에게 박수 한번 칩시다.
예.
예. 아, 멋있다.
자, 그 이제 빨리 1번.
자, 다 한 것처럼 하면서 1번 탁 뜯으십시오.
예.
죄송합니다.
자.
자, 1번 뜯으십시오. 1번 뜯어요, 그냥. 토니, 뮤직비디오 촬영 때 황당했던 일.
황당했더니, 응.
예, 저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laughs>
그 판 부셔버려, 그거! <laughs> 자, 예.
아, 그런데요, 제가 대답을 항상 다른 대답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정말 재밌었던 일을 얘기 못하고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제 동생으로 나오는 아이가 하나 있는데
그래요? 어.
네네네.
그 아이가 이제 아파요.
네.
아파서 우는 장면이 있는데요.
응. 네.
네네네.
그 장면에서 이제 아이가 울어야 되는데 너무 아이가 7살이에요. 근데 우는 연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응. 아, 그 꼬마 어린이.
그러니까 감독님이 정말 울린 거예요, 애를.
그렇구나. 응.
때려서?
진짜.
아니, 때리진 않고요.
때리지.
막 혼내고 막.
막 주사 놓을 거라고 막 그러면서. 그러니까 애가 막 우는 거예요.
겁을 줬구나.
그래서 찍었는데, 네, 어떻게 하면 <laughs>
예. 고소하면 되겠다. 자, 예, 그래서요.
네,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하기도 했고요. 또 그 아이가 또 머리를 깎았어요.
그래, 맞아요.
응, 응.
저희 뮤직비디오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 그래도 감동을 받았고요.
와, 진짜 뮤직비디오 때문에요? 대단하다.
네, 그렇습니다.
그랬습니다. 그 황당했다 하네요. 예.
그래요. 재밌네요. 다른 데서도 받은 질문들을 <laughs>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H.O.T 여러분들 이런 질문 좀 물어봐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올해가 가기 전에 아마 저희 생큐에서 보는 건 마지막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또 오실 건가요? <laughs> 굉장히 안타까워.
불러만 주시면 예, 나올 겁니다.
정말요? 그래요?
예.
어쨌든 99년도에 이제 99년을 앞두고 소망이 있다면 H.O.T의 소망. 네.
물론 저희는 일단 가수이기 때문에 4집 좋은 앨범, 좋은 곡으로 다시 여러분들께 선보여서 많은 사랑 받았으면 하는 게 저희 소망입니다. 네, 작은 소망이자 아주 큰 소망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H.O.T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또 만나봤는데요. 또 만날 때마다 다른 느낌을 가지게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예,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윤정수 씨도 즐거우셨습니까?
네. 아, 저는 말이죠.
아주 그 질문이 새로워서요. 바늘 없애라 그랬더니 아직도 들고 있군요. <laughs> 예, 하여튼 재밌네요.
예, 예.
참 말들도 잘하고 정말 가요계의 보배들입니다.
예. 언제나 정말 성실한 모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여주신 H.O.T.
괜찮아? 자, 예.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들 많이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죠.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